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시바나 형, 시바나 형 움직이지 마! 시바나 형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내 오늘 브라움만 보고 어 뭐야 이 사람 똥냄새 나네? 똥냄새 나는 스트리머다 이러고 도망칠 수도 있잖아. 아니, 처음 본 사람들 오해한다고. 한번 맛을 보여드릴까? 작은쏭 원래 이런 거 하는 사람입니다. 보여드릴게요. 럭스 냄새나요. 아닌데 우리 럭스 잘 씻고 댕기. 아! <laughs> 저 새끼 뭐야? 아, 이지 서폿이라고요? 아, 어느 쪽이든 싫어요. 아, 이미지 포장 좀 하게. bottom에 사파픽 가지고 오지 말라고. <laughs> 속박 맞추자 제발. 아, 이 첫 속박에 나에 대한 내 이미지가 결정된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한테서 나는 냄새가 향긋한 카레 냄새인지 아니면 똥 냄새인지가 판별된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근데 나 Q 찍으라고? <laughs> 맞췄다? 맞췄다? 둘 다 붙였다?
퍼스트 블러드.
아, 이게 왜 막타가 나한테 안 들어왔지? 그냥 사일러스 사슬 다 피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사일러스가 사슬 던져서 들어가기, 사슬 돌리기, 진 뺏기, 또 뭐 있지? 아, 스킬 써봐. 아, 오, 이런 스킬도 있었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웨이브만 노리라는 코딩이 되어 있나? 진짜 그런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오, 개사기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헉! 맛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여기 시체 맛이네. <laughs> 아, 맛있구나. 오케이. 아니, <laughs> 집에 가지마, 베이비. 후! 너에게 줄 선물이 여기 있는데. 집에 가지마, 베이비. 아, 아프다. 아, 헉! 아니, 이게 왜 나와요? 어디세요라. 아, 이따, 이, 하나도 없고 피도 없고. 럭스 할 수 있는 거 평타뿐. 아, 아, 하, 하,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시를 내놔. 까 아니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laughs> 음주뱅 아닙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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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한 밀지 마. 합법적 CS 섭취. 로밍값. 이신 머릿속에 물음표가 그려지는 게 눈에 보인다.
반향도 존재하는 법.
잘 먹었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돼, 드분 형. 너에게 닿기를 실패. 아. 야, 너 무빙 맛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너 개짜증나! 아, 개짜증나! 싫어. 아! 못 본 걸로 하세요. 먹는다고? 진짜? 일단 와드를 할게. 먹을 거야? 먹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글로 갈 거야?
더블 킬.
야옹! 요. 아, 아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시바나 형. 시바나 형 움직이지 마! 시바나 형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시바나 형. 아, 난 형이 움직여서 나도 움직였는데. 맞니?
적을
아! Tasty yummy 존맛탱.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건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맛있다.
드러낼 시간이로군.
잘 몰라요. 나서스 스몰더 스택이랑 비슷한 거임? 아, 킬 먹으면 돈을 추가로 준다. 정말 유용한 정보예요. 제가 앞으로는 그거를 잘 기억을 해서 킬을 뺏어먹는 일이 없도록. 이게 아니라, 아니, 나도 때려야지.
전설의 추입.
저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퍼킹 무무가 이 자식이? 신혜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 제가 킬 양보해드렸습니다. 드분 선생님. 제가 킬 양보해드린 거예요. 이 판 내가 브라움에 써봐. 그럼 드레이븐 옆에서 그냥 1대1 계속 하는 거예요.
제압되었습니다.
어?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섹시 선생님! 아, 맛있다. 이번 형 내가 라인 넣고 왔어. 잘했지? 아니야. 여기 넣었잖아. 집어 넣고 온 거예요. 드분이 가가지고 밀려면 걸리니까 제가 대신 가드린 거죠. 얼마나 고마워. 이런 서포트 없다 진짜. 아유, 브라움이었으면 이거 못했다. 모잉. Fuck you!
공중 더블 킬.
보셨죠? 여러분, 욕하면서 롤 하면 스킬 잘 맞음. <laughs> 아, 나 원래 욕 안 하는 사람인데 점점 욕이 늘어요. 근데 어떻게 욕을 하면 스킬이 잘 맞아? 어? 아니, 나 그 말은 그런 건 아니에요. 뭐야, 얘 아니었어? 누구든 먼저 오는 놈 죽이자는 거 아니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얘는 또 왜 이걸 맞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아니었어요? 아, 이즈 노리자는 거였다고요? 결과적으로 이즈도 잡았으니까 됐지 뭐. 아니 저기 13kill에 라바돈, 쇼진, 리안드리에다가 지금 메자이 책도 이만큼 열심히 읽어놓고 뭘 내가 생각보다 셌구나. 이게 무슨 말이지? 와, 존야리시. 뭐야 뭐야 이거. 왜 나랑 똑같은 거 샀냐? 가인이나 살 것이지. 아, 이거 합법적 CS죠?
더블 킬.
아, CS를 먹을 사람이 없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먹을 사람이 왔네. 하, 이러니 내가 쫄지. 날 노리는 산악한 무리들.
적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Double kill.
짱돌! 아, 짱돌이 조금만 더 강했더라면 아마겟돈급으로 떨어져야지. 이 와중에 딜템을 올리고 킬을 아무것도 못 먹는. 죄송한데 제가 킬 먹었다가 우리 원딜이 드레이븐은 킬을 먹어야 된다 해서 제가 양보해준 거예요. 그리고 시바나는 라바돈, 쇼진, 메자이 22stack 시바나한테 제가 어떻게 킬을 뺏어먹어요. 아, 럭스 S 플러스 지롱! 딜템 올리고 딜도 잘 넣었어. 상대 원딜보다 잘 넣었. 쌀 이 새끼 서포도 아닌데? 우리 럭스 얼마나 열심히 하고 얼마나 잘했는데.